안녕하세요, 태서예요. 여기는 사랑의 도시 남원이에요. 여러분, 남원하면 뭐죠? 바로바로 춘향이! 춘향이를 만나러 태서와 함께 고고고! 암행어사 출두요! 이거 넣은 걸로 해주세요. 자, 여러분, 저기 위로 올라가면 춘향 테마파크예요. 유월에는 모노레일도 개통한다고 해요. 지금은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태사 함께 고고고! 안녕! 안녕히 사또. 암행어사 출두요!
살려주세요. 짜잔! 자, 여러분, 여기는 허브밸리예요. 저는 지금 코끼리 열차를 타고 허브밸리로 들어갈 거예요. 함께 고고고! 고고고! 아빠, 태서랜드예요. 여러분, 사랑의 도시 남원으로 놀러 오세요.